네, 자, 이 관계대명사가 처음에는 좀 까다로워 보여요. 왜냐면 주격, 목적격, 소유격으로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예, 좀 약간, 어, 그 헷갈리기니까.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충분히 하겠어요. 여러분이 예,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금세 익숙해질 거예요. 집중해가지고 어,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에는 관계대명사가 잘못 쓰이고 있는데 이를 올바른 관계대명사로 바로 잡으세요. 일 번에 The number of workers. Whom은 관계대명사죠. 종속 접속사죠. 그런데 the number of workers는 사람이죠. 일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whom 맞는 것 같은데 뒤에 go on strike 동사가 나왔죠. 그러면 whom 틀렸지. 주격 나와야지, 주격. Who. 그죠? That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the adder is a snake whose. 아, 관계대명사죠. 종속접속사. 그래서 snake는 뱀이잖아. 아, 근데 이 whose는 소유격이죠. 뒤에 뭐 나왔어요? 근데 동사 나왔죠? 주격으로 바꿔야 됩니다. 주격으로. 그래서 whose가 안 되고 예, 주격인데 뱀은 자, 사람일 때는 당연히 who인데 사물. 그러면 뱀과 같은 동물은 뭐예요? 사물이에요. 사물. 사물. 그래서 which로 바꿔줘야 되죠. Which로. 음. 주격이니까 that도 됩니다. 삼 번에 this is the patient who. 자, who는 앞에 patient 환자니까 맞죠? 근데 who 다음에 the doctor treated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러니까 소, 주격은 안 돼요. 목적격이 돼야죠. 목적격 whom. Whom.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먼저 앞에를 봐야 돼요. 앞에. 어? 네, 일 번 보세요. Whom이 나왔으면 앞에 보니까 사람 맞죠? 사람이냐 사물이냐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돼야 되죠. 어? 항상 여기 whose도 보면 앞에 뱀, 뒤에 동사. 그 다음에 이 who는 앞에 환자 맞죠? 뒤에 주어 동사니까 목적격이죠. 그래서 whom으로 바꿔줘야 된다. 이러한 순서, 순서에 의해서 여러분이 해주시면 됩니다. 사 번에 many of the part-time jobs. Whom 그랬죠? 자, whom은 앞에 job하고 안 어울리죠? Job은 직업이고 whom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틀렸어요. 뒤에 뭐 나왔어요? I held. 내가 붙잡고 있었던 job, 직업이죠. 네, 그래서 예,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목적격이죠. 그러니까 which가 돼야 되는 거죠. Which가. Which. 당연히 that도 됩니다. 오 번에 that was the main.
To who 그랬는데 전치사 다음에 물론 관계대명사 나오는데 주격은 못 나와요. 목적격이어야 돼요. 목적격. The man이 사람이죠. 그러니까 to whom이죠. I was referring to. 맞죠? 그래서 whom이 돼야 됩니다. 그 여러분 이 맨 처음에 나온 단어, 첫 번째 나, 나온 단어 이 that은 관계대명사 아니죠? 우리가 that 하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 That is mine. 그거 내 거야. 그러면 이 that은 여러분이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그것이라는 뜻이에요. 그것. 그것. 어? That is mine. 우리가 this is yours. 이건 네 거야. This, that 그런 말 있죠? 그래서 this는 이것이고 that은 저것이잖아. 저것, 그것. 그런 뜻이거든? 그래가지고 얘가 접속사가 아니냐는 문장 안에서 보고 결정해야 돼요. 육 번에 the biggest single hobby in America on that Americans spend most time, energy and money is gardening 그랬는데 이 on 다음에 that이 나왔는데 전, 전, 전치사 on 다음에 that은 안 돼요. That 안 돼요. That. on 다음에. 그래서 앞에 수식받는 명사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The biggest single hobby in America. 자, 물론 아메리카든 hobby든 사람은 아니죠. 그래서 on 다음에 which가 돼야 되죠. Which가. Which. On which Americans spend most time, energy and money. 우리가 돈 쓴다 그러잖아요. Spend 시간이나 에너지나 돈 쓴다 그러면 spend time 또는 spend energy, spend money 그러면 전치사 on이 나와요. 어디 어디에 돈 쓴다. 여러분은 어디에 돈 써요? 어, 뭐 책 사는데 돈 써? 그러면 에, spend money on books 그러면 되는 거야. 이게 그 숙어야, 숙어. 어? Spend money on books. 그죠? 근데 여기 보면 the biggest single hobby in America. 우리가 에, 이거 미국인들이 참 그 돈 쓰고 뭐 시간을 많이 쓰고 하는 그런 것은 미국이 아니죠. Hobby죠, hobby. Hobby잖아. 취미. 그러면 왜 바싹 못 붙였지? 바싹 못 붙이는 경우 있다 그랬잖아요. 구십구 퍼센트는 바싹 붙이는데 바싹 못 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전치사구 같은 경우 들어가면 얘를 먼저 집어넣어야 되거든. 왜냐면 가장 큰 취미는 미국에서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딴 데로 가버리면은 이 적고 들어가거나 뭐 이런 데로 가버리면 좀 말이 달라지거든. 꼭 여기 붙여야 되는 경우 붙이고 나서 그 다음에 이 관계대명사를 집어넣어도 읽는 사람이 크게 헷갈리지 않게 알아볼 수 있다 이거죠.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어요. 이건지 이건지. 그러나 에, 그렇게 어려운 말들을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on 다음에 that은 안 되고 사람이면 whom, 사물이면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쓰고 외우세요. Spend money on books 또는 on hobby, 취미 생활에 돈을 쓰다. The woman whom, 앞에 woman 사람 맞죠? 그 다음에 car broke down, 주어 동사 맞죠? 그러면 목적격도 맞지만은 소유격도 맞아요. 그래서 이때 해석해 봐야 돼요. Whom 목적격이 되려면 뒤에, 자, 읽어볼게요. 자동차가 망가졌어요. 원래 이 목적격이 되려면 이 뒤에 목적어가 빠져나가가지고 whom으로 바뀐 거지? 근데 차가 망가졌다? 빠진 목적어가 없잖아. 한번 집어넣어봐. 차가 망가졌다. 그 여자를. 차가 망가뜨렸다. 그 여자를. 말 안 되죠? 어, 말 안 되잖아. 그럼 여기서 뭐 빠진 게 없는 거지? 그러면은 whom 아니야. 어? Whom 안 되지. 그냥 빠진 게 없잖아, 애당초. 그럼 뭐가 돼야 돼요? Whom이 아니라. 소유격이죠. Whose car broke down. 그리고 해석도 해봐. 그 자, 그 여자의 whose니까 그 여자의 자동차가 망가졌다. 말 잘 되죠? 아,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나중에 또 문제 풀면서 또 그 설명할게요. 이게 아주 어려운 거기 때문에 한 번에 안 됩니다. The man who 다음에 opinion 명사가 나왔죠? Who는 안 돼요. The man은 사람이니까 목적격이면 whom이고 소유격이면 whose죠. 근데 opinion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죠? We respect. 그러니까 명사 주어 동사 나온 거지. 그럼 이건 무조건 소유격이야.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이거 소유격이 들어가야 돼. 소유격. 소유의 대상인 명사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whose opinion, 그 사람의 의견을 we respect, 우리가 존중한다 이거죠. 자, 구 번에 gold star, 금성, which. 자, gold star 금성 사람 아니니까 which 맞죠? Aim is to be an automobile producer. 목표는 되는 것이다. Automobile producer가. 자, 여기 뭐 which가 목적격이면 뒤에서 뭔가 하나 빠져가지고 목적어로 와, 온 거죠? Which로 간 거잖아. 근데 뭐 빠진 게 없어요. 근데 이게 어려워요. 왜냐면 해석해야 되면 항상 어려워. 해석해야 되면. 긴, 이건지 저건지 모르겠는 거야. 해석해야 되면. 해석할 때가 되면. 힘든 거야. 알겠죠? 그래서 자, 목표는 자동차 생산자가 되는 것이다. 빠진 게 없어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hich가 아니라 whose가 돼야 돼요. Whose aim. 자, 이 금성, 그 금성의 목표는 자동차 생산국이 되는 거죠. 어, 그렇게 이렇게 두 번 다 해봐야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두 문장을 나누세요. 먼저 관계대명사가 있거나 형용사절에 밑줄 그으세요. 자, 나눠볼게요. The woman who won the beauty contest is attractive죠. 첫 문장은 The woman is attractive. 그 여자는 매력적이다. 두 번째 문장은 who를 뭐로 바꿔야 돼? The woman이니까 she로 바꾸면 되겠죠. She won the beauty contest. 이러면 되겠죠. The magazines which are on the desk까지죠. 동사 나오니까 are mine. 그러면 첫 문장은 The magazines are mine. 잡지 내 거야. 그 다음에 which를 뭐로 바꾸면 돼요? The magazine이니까 it이죠. 아, 복수구나. They. They are on the desk지. 그 다음에 this is the patient whom the doctor treated last night. 첫 문장은 this is the patient이네. 환자입니다. 두 번째 문장은 whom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The doctor treated the patient이죠. 남자면 him. 여기서 지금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니까 여자면 her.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은 어떻게 된다고? The doctor treated him 또는 her last night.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목적격일 때는 그 뒤에 뭐 하나 빠진 거야. 해서 일로 가져온 거란 말이야. The car which he wants to buy까지죠. 그 다음에 동사 나오니까 is very expensive. 그러면 the car is very expensive가 첫 문장이고 두 번째는 which를 어디다 넣어야 돼? He wants to buy the car죠. 자동차를 사고 싶어 하잖아. He wants to buy the car. 근데 it으로 집어넣어야지. 그래서 he wants to buy it. 이렇게 나와야지. 오 번 The woman to whom I talked the day before yesterday. 기네. Was라는 동사 나오죠. Very intelligent. 첫 문장은 뭐야? The woman was very intelligent. 두 번째 문장은 자, 여기서 to도 원래 자리로 되돌리고 whom도 돌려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 talk to 어, I talk to whom이 woman이잖아. The woman인데 her로 바꾸면 되죠. I talked to her the day before yesterday. 그 다음에 the car at which we were looking at이죠. Was beautiful. 첫 문장 the car was beautiful. 그 다음에 at 원상복귀하고 which 원상복귀하면 we were looking at which는 the car니까 the car를 it으로 바꿔서 we were looking at it. 칠 번에 the woman whose car broke down 여기죠. Needs a ride. 첫 문장 the woman needs a ride. 두 번째 문장 whose car니까 the woman이니까 her car죠. Her car.
The woman이 her car broke down. 차 망가졌어요. I live in an apartment whose residents are millionaires. 첫 문장 I live in an apartment. 아파트에 살아요. 그 다음에 아파트니까 whose는 is죠. Its residents are millionaires. 자, 알겠죠? 자, 여러분 이 부분이 좀 어렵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여러 번 들으셔야 돼요. 여러 번 공부하셔야 됩니다. 응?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이 영어 정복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부사절까지 좀 쉬었다면 예, 형용사절하고 명사절이 조금 어려워요. 약간. 그렇기 때문에 이 똑같이 공부하면 안 돼. 쉬운 거는 내가 한 세 번, 다섯 번 봤으면 어려운 건 조금 더 봐야죠. 어려워. 그렇다고 뭐 형용사절 전체를 다 그렇게 많이 볼 필요도 없고 여러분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도 있죠. 그것을 좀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익혀야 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대충 알고 평생 살고 싶어요? 아니면 확실히 알고 평생 가고 싶어요? 대충 알고 평생 사는 거 많아요. 우리 많잖아. 나도 있어, 그런 거. 결국은 안 되더라고, 그냥. 솔직히 중요하지도 않으니까 안 하는 거야. 중요하면 했지. 근데 중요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확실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평생 동안 편하게 가야 돼. 알겠죠? 이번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에 Grover Cleveland was the only American president which, 어, 시험에 나오는 단어 나왔네. Which 앞을 먼저 봐야 돼. 앞에 사람이야 사물이야? 미국 대통령이죠. 사람이니까 which 틀렸죠. 모르고 틀린지 몰라도 되지만 일단 사람이니까 뒤에 동사 나오죠. Served. 그러면 주격이네, who. 이번에 engineering is a profession. Who 나왔죠? 시험에 나오는 단어. 앞에 profession은 professor가 아니에요. 이게 헷갈리면 안 돼. 어? Professor는 교수잖아. 교수님이니까 who가 맞지만 profession은 직업이에요. 그래서 who 안 되죠? 뒤에 동사 나왔지. Put. 그러니까 어, which가 돼야 되지. 사람 아니고 사물이니까. 삼 번에 John Philip Sousa who 나왔고 앞에 사람 맞죠? 사람 이름이잖아. 근데 뒤에 동사 안 나오고 many people consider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러니까 목적격이겠죠. 일단은 몰라도 돼. 목적격일지 소유격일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목적격일 거라고 일단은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many people consider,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죠. 누구를? 존 필립 소사를. 그러니까 맞네. 여기 him이 빠졌네. Him이 빠져서 whom으로 간 거지? 자, 항상 이거 생각해야 돼. Him이 whom으로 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그를 the greatest composer of marches. 가장 위대한 작곡가라고. march, 행진곡에. 그 다음 동사 나오고 있죠. 사 번에 the foreign policies. 그 다음에 밑에 보면 which 할래, when 할래, where 할래, whom 할래입니다. 물론 when도 되고 where도 되는데 얘네들은 여러분이 어디서 배웠냐면은 부사절에서 배웠죠? 부사절. 근데 지금 이제 주어가 나온 것 같죠? The foreign policies. 응? 그러니까 which 아니면 whom인데 foreign policy는 뭐예요? 외교 정책이죠. 그러니까 whom 안 되지? 사람 안 돼요. 그래서 which 같아요. Which the Hoover administration undertook. undertake의 과거죠? 주어 동사 나왔죠? In nineteen twenty-nine. 그 다음에 were라는 동사가 나오고 있죠? 얘가 were가 이제 주절의 동사잖아. 주절의 주어는 뭐야? The foreign policies. 동사는 were. 그 중간에 뭐 나왔어요? Which the Hoover administration undertook. 주어 동사 나왔죠? Which 다음에. 그러니까 이 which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Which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그리고 해석해 보면 목적격이니까 Hoover administration이 undertake했죠? 뭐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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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The foreign policies를. 어? 그러니까 이때는 예, them으로 받아야겠지. Them으로. 오케이? 그래서 된단 말이에요. 얘가 빠진 게 맞아요. 얘가. 그러면 목적격인 거지. 그 다음에 anyone, 누구든 간에 일 번 who wanted to come is welcome. 자, 얘보다는 얘보다는 who로 시작하는 게 여기 또 있네. 이 번 who wants to come, 여기 is니까 who wants가 좋죠? Anyone who wants to come, 오고 싶어하는 사람은 누구든 간에 is welcome. 환영합니다. 자, 삼 번에 whom은 안 되죠. 뒤에 동사 나오면 안 되죠. 주어 동사 나와야죠. 그래서 whom 안 됩니다. 육 번 문제 보시면 sharks. 그 다음 칸마가 나왔죠? sharks가 주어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칸마가 나왔습니다. 일 번에 their appetites are 주어 동사 나왔죠? 이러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여기 have라는 동사가 나오고 있죠? sharks가 주어고 have가 동사인데 칸마 사이에 뭐 나왔어요? 뭔가 나왔죠? 근데 주어 동사 나오면 안 되지, 이거는. Whose appetite? 형용사절이죠. 좋아요. Whose appetites are notorious. That도 형용사절을 이끄는데 이제 아직 안 나왔지만 칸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은 안, 안, 나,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the appetites are notorious. 이게 주어 동사죠? 안 되지 지금. 그러니까 삼 번이죠. 주어 동사 사이에 형용사절이 온 거예요. 형용사절. 어? Whose appetite. 또 이 shark은 상어죠. 상어의 appetite는 식욕이에요. 그들의 식욕이 notorious, 악명 높죠.
네, 그래서 뭐 해석도 잘 되고 있고. 이 번에 today the number of workers. which는 앞에 사람이 나오면 안 되죠. 그러니까 which가 아니라 뒤에 동사 나오고 있네. Who, whom, whose 중에서 who죠. 뒤에 동사 나오고 있으니까. 자, biologist today 주어죠. 동사가 칸마 다음에 나올 거예요. 근데 뭐 나왔어요? Who's specialized. 자, specialize는 동사잖아. 전문화하다. 어, 명사는 뭐야? Specialization. 그죠? 어, 그러니까 예, specialize는 그래도 specialist라고 했죠. specialist. 우리말로도 좀 많이 좀 쓰는 specialist, 전문가. specialize가 동사예요. 그러니까 whose는 안 되죠. 앞에 biologist today. biologist는 생물학자예요. 자, 이제 그거 몰라도 돼요. 어쨌든 무조건 답은 나왔는데. 그러니까 주격이, 아, 사람이 나와야 되면 주격이면 who, 목적격이면 whom, 소유격이면 whose죠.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이니까 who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구 번에 It is not common to find a good architect. 일 번에 and, and가 who하고 뭘 이어줘요? 이어주는 게 없어요. 이 번에 who is also a great artist. Who는 뭘 수식해줘요? 앞에 있는 a good architect이죠. architect. Who is also a great artist. 어, 괜찮잖아요. architect을 who가 수식해주고 있는 거야. 삼 번에 왜 안 돼요? 주어 동사 나오는데 접속사도 없고 사 번에 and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근데 원칙적으로 하자면은 이 and 앞에 칸마를 쳐야 되죠. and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려면. 그죠? 원칙적으로 쳐야 되잖아. 그래도 사 번은 그냥 내버려 두고 근데 이 번이 있다는 게 지금 가장 핵심적인 거지. 이 번. 왜냐면 이게 자, 잘 보세요. 만약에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이 있어. 어, 봐봐. 주어, 동사 이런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는 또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어? 자, 주어 동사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거하고 어느 게 나을 것 같아? 물론 둘 다 됩니다. 둘 다 되는데 이거 간략하고 좋죠? 좀 더 좋아 보이잖아. 좋아 보이죠? 굳이 얘네처럼 이거를 또 막 반복할 필요가 없잖아. 이렇게. 어? 네, 좋아 보이잖아. 더군다나 사 번을 집어넣으면 뭐가 문제인 줄 알아요? 가만히 보세요. 이거 좀 개념이 좀 어려운데 보세요. It's not common. 흔하지 않다. To find a good architect. 좋은 architect을 건축가를 발견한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다. 그리고 그는 또한 위대한 예술가이다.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문장은 흔하지 않다 그랬고 두 문장은 두 번째 문장은 그는이라 그랬잖아요. 사과 딸기 원칙이 어, 어긋나죠? 잘 생각해봐. 흔하지 않아요. 훌륭한 건축가를 발견한다는 게. 그리고 그는 또한 위대한 예술가이다. 아, 말이 안 맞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번에 흔하지 않아요? 아주 좋은 건축가를 발견한다는 것이, 그 건축가는 또한 위대한 예술가인, 그러니까 또한 위대한 예술가이면서 훌륭한 건축가인 사람을 발견한다는 건 흔한 일이 아니지? 그래서 이 번이 돼야 된다는 게 멋진 문제입니다. 어렵긴 했지만. 십 번에 a major problem with the lunar year, 그 다음에 which가 나왔죠. which 다음에 밑에 보면은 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일 번하고 이 번은 안 되죠. consisting ing 나오면 안 되지. consisting of twelve months 이러면 안 되는 거죠. which가 나오면 동사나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삼 번에 보면 이제 consisted of 맞지만 사 번도 그렇죠. 그래서 뭔가 단어가 달라 보이지. 예, 그래서 삼 번을 집어넣으면 consist of twelve months, 십이 개월로 구성되어 있다. 말이 좀 되잖아. consist in은 무엇 무엇에 달려있다. 이게 십이 개월에 달려있다. 십 개월 가지고는 안 되고 십이 개월 정도는 돼야 된다. 뭐 이런 뜻이거든. 그런데 아무래도 이런 경우 뭐 내용 잘 몰라도 삼 번이 맞겠죠. 십이 개월로 구성되어 있다. 자, 앞에 보세요. Major problem. 주된 문제는 with the lunar year. Lunar year의 주된 문제는 which consists, 삼 번을 해볼게. Consisted of twelve months. 십이 개월로 구성되어 있는 was that it fell short of the three hundred sixty-five day solar year. Solar는 태양이죠. 태양력에서 삼백육십오에서 조금 며칠 정도 several years 모자라요. 예? 우리가 lunar year 알면 금세 되는데 lunar year 모르면은 뒤를 좀 읽어봐야 되죠. 삼백육십오 일에서 며칠 정도 모자르는 거죠. 응? 그런 거 다 우리가 윤년이라 그러나 그러잖아. 그래서 십이 개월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consist of이 맞는 거예요. consist in이 아니야. 무엇에 달려있다. 자, 십일 번에 water color painter works 일합니다. with a soft hair brush. 그 다음에 일 번 held라는 피피가 나오고 있고 삼 번에 that hair brush죠. hair brush. 빗이잖아, 빗. 머리 빗는 빗 같은 거 hair brush. That can hold, hold 붙잡을 수 있죠. A large amount of paint. 많은 페인트를 붙잡을 수 있다. 삼 번 괜찮죠? That 다음에 that은 brush를 수식해주고 뒤에 동사 나와 있어요. 주격 관계대명사인 거야. 괜찮아요. 사 번도 되죠. That can hold it. 어? That 똑같잖아. 똑같은 that이고 동사죠. Can hold it. 이 번에 that it can hold. 자, 이, 이 번도 됩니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잖아요. That 다음에 동사 나오면 주격이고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목적격이죠. 아, 이 문제 에, 좀 어려운 문제네. 그래서 좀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watercolor painter.
눈으로 봐가지고 못 풀어요. Watercolor painter는 물감 가지고 그림 그리는 화가는 works with a soft hair brush. 부드러운 브러쉬, 빗 가지고 작업하죠. 자, 삼 번에 that 그 빗은 can hold, hold 할 수 있어요. 붙잡을 수 있어요. A large amount of paint, 많은 양의 페인트를. 사 번 넣어보면 that can hold, 붙잡을 수 있죠. It, 그것을 붙잡을 수 있다. It을 붙잡을 수 있는데 large amount of paint가 또 나오면 안 되지. 우리가 먹었을, 먹는다 그러면 eat a banana 그래야지. 바나나 먹으면. 어? Eat a banana. 여기서 끝나야지. Eat a banana apple. 그러면 안 되죠? 만약에 그렇게 하려면 and an apple 그래야지. 바나나 먹었고 그리고 사과 먹었다 이래야지. Eat a banana apple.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Banana apple이 뭐예요? Banana apple이. 어? Banana apple이 안 되지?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시면 that can hold it. 그거를 hold 할 수 있어요. 붙잡을 수 있어요. 그래놓고 a large amount of paint가 또 나오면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 저기 뭐야, 이 사 번은 안 돼. 사 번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사 번 긋고 삼 번이 맞는 거예요. 왜냐면 that 다음에 hold, 뭐, hold 하는데 뭘 hold해요? A large amount of paint이죠. 그럼 이번에 that it can hold a large amount of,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목적격이죠. 그 목적격이라는 것은 이 뭔가 빠져가지고 that으로 변한 거지. 그러면 that it can hold it인데 it이 that으로 간 거죠? 근데 it이 여기 나오잖아. A large amount of paint가. 어? 이게 나오고 있지? 그러면 목적격 아니지. 목적격이면은 이게 앞으로 갔으니까 안 나와야 되거든. 아무것도. 근데 이게 나왔죠? 그래서 목적격이 돼야, 아, 안 돼요. 목적격이. 그래서 삼 번이 돼야 되죠? 아, 이 목적격 좀 어렵지? 자, 목적격이 나오면 그 뒤에 부분 해석했을 때 빠져야 돼요. 빠져야 됩니다. 자, 십이 번 보세요. 나중에 또 한번 설명할 저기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때 한번 더 하고. 일단 여러분이 접수되는 거 먼저 접수하세요. 그리고 반복해서 여러 번 해보셔야 됩니다. Abstract Expressionism was an art movement of the nineteen forties that, that 나왔죠? It emphasized, 주어동사 목적격이죠. Form and color. 근데 잘 보세요. 그것이 emphasized, 강조했습니다. Form하고 color를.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니까. Form and color가 안 나와야지. 그래야지 목적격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that 다음에 it을 빼버려야 돼.
그래서 그냥 that emphasized form and color죠. 어? 폼하고 색깔을 강조했다 이거야. 그것이. 그것은 뭐야? 천구백사십 년 아니면 그 앞에 있는 art movement이죠. 당연히 천구백사십 년 아니겠지. 이렇게 근데 이게 여기 없으면 헷갈리니까 여기 꼭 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art movement이죠. 예술 움직임이 that 어떤 움직임이냐면은 emphasized form and color죠. 폼과 컬러를 강조한 예술적 움직임이라 이거지. 그렇죠? 삼 번에 absolute freedom is quality. That이 quality를 수식해주고 있죠. 사람 아니죠. 근데 이건 상관이 없는 게 지금 다 동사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 무엇 무엇에 속하다는 belong to지. 이 숙어 그냥 하면 that belongs to God alone. 신에 속해 있다죠. 오케이? belong to입니다. 십사 번에 who is the boy? 누굽니까? 저 사람. 이때 who는 접속사 아닙니다. 그냥 의문사예요. 예를 들어서 who are you? 너 누구야? 그랬을 때 이 who는 누구냐는 뜻이죠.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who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배워, 그 배워도 어려운 관계대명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who is the boy? 그 소년 누구야? 자, boy를 수식해 주는데 which 안 되죠? Who's 다음에는 뒤, 뒤에 동사 나오면 안 돼요. 주어 동사 나오거나 해야지. 자, what. 그 다음에 what은 여러분이 아직 요거 안 배웠네. That을 집어넣어 보세요. That is coming over here. 맞죠? 원래는 who is the boy니까 who를 집어넣으려고 그랬어요. 뒤에 동사 나오니까 주격이죠. Who. 아, 근데 who 넣어도 되지만 이 앞에 who 있죠? 얘는 의문사야. Who가 있으니까 아, 이게 더 낫겠구나 그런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